프로포폴 상습 투약 혐의로 물의를 빚은 가수 휘성, 최휘성, 삼십구, 이 KBS에 출연할 수 없게 됐다. 십사 일 방송과에 따르면 수면 마취제인 프로포폴 상습 투약 혐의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휘성은 지난 오월 KBS로부터 출연정지 처분을 받았다. 휘성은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열두 차례에 걸쳐 프로포폴 삼천구백십 밀리리터를 매수하고 호텔 등지에서 열한 차례에 걸쳐 삼천육백구십 밀리리터를 투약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 이후 항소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사회봉사 마흔 시간, 약물치료 강의 마흔 시간을 선고받았다. 이와 함께 음주운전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배우 배성우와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그룹 비투비 출신 정일훈도 지난 일월 한시적 방송 출연 정지 대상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KBS는 방송출연 규제심사위원회 운영기준에 의거해 위법 또는 비도덕적 행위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연예인 등에 대해 사안의 경중에 따라 출연 섭외 자제 권고, 한시적 출연 규제, 방송 출연 정지 등을 결정할 수 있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